공독한 이 에베소 6장 1절부터 9절의 말씀을 가지고 말세의 가정의 달, 이러한 제목의 말씀을 가지고 은혜를 나눕니다. 자, 이달은요, 1년에 한 번 있는 어린이날, 또 어버이날, 또 스승의 날이 같이 합쳐져 있는 가정의 날을 맞이했습니다. 더군다나 지금은요, 말세 중에 가정의 달을 맞이하고 있는데, 자, 이 말세 가정의 달을 맞이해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올바른 가정을 가진다, 이 문제를 가지고 은혜를 나눕니다. 첫째로요, 부모를 주 안에서 공경하십시오. 우리가 가정의 달을 맞이해서 먼저 부모와의 관계인데 주 안에서 공경하도록 하셔야 됩니다. 자, <clears throat> 자녀들아, 너희 부모를 주 안에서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이 약속 있는 첫 계명이니 이는 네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부모를 공경하되 주 안에서 하라는 거예요. 순종하는 것도 공경을 하는 것도 주 안에서 하시라는 거예요. 이것이 말세의 가정의 달을 맞이해서 첫 번째로 제시한 부분이에요. 자, 그러니 우리 오늘 가정의 달을 맞이해서 이 부분을 분명히 하셔야 하나님이 우리의 영혼 생명을 지켜주시고 함께해 주실 겁니다. 믿으시면 합니다. 부모를 주 안에서 공경하셔야 돼요. 쉽게 설명드리면 순종하는 것도 공경하는 것도 주 안에서만 하라는 거예요. 물론 자식이 부모에게 순종하고 공경해야죠. 그러나 내 부모나 내 이에 주가 계시잖아요. 우리를 죽음과 파멸에서 건져서 구원해 주실 주님이 계시잖아요. 나 자신도 구원받아야 될 대상이지만 우리 부모도 구원받아야 될 대상이에요. 그러니 주 안에서 순종하고 공경하셔야죠.
<clears throat> 여기서 중요한 것은 주 밖에서 아무리 부모라고 해도 순종하고 공경해서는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사실 맞는 것이 내 부모 아닙니까? 내가 내 부모를 진실로 생각한다면 주 안에서 순종하고 공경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 주 안에 들어오지 못하면 뻔히 지옥에 가서 영원토록 고통을 하게 될 텐데 구경이나 할까요? 이러고도 부모를 공경하는 사람이에요. 설령 부모가 언짢아 하더라도 할 말은 하는 것이 참다운 도리 아니겠어요? 이 시간 예배드리는 우리 식구들 또한 이 방송을 시청하시는 분들도 반드시 이 부분을 전하셔야 됩니다. 예수 믿고 구원받아야 됩니다. 이것이 제일 효도하는 거예요. 뭐 잠깐 응? 식사라고 대접하고 할 거 하고 하지만 내가 부모를 어떻게든지 그 영혼을 살려서 천국을 인도해야 되겠다. 그동안에 우리 교회가 창립한 지 29년이면요, 할 말 다 했어요. 어떻게 해야 천국에 가고 영원히 살 것인가, 이 부분은 아실 거 아니에요. 그럼 내가 진실로 내 부모를 생각한다면 당연히 예수 믿고 구원받으세요. 하나님 어떻게든지 응? 하나님 뜻 가운데 하나가 돼서 뜻의 밑거름이고 받침대가 돼서 천국에 가셔야 됩니다. 이러한 마음을 가지고 가야지. 물론 완강히 부인하면 어쩔 수 없어요. 근데 내가 할 바는 다 해야 되지 않습니까? 이 부분을 분명히 하셔야 돼요. 반드시 이 부분을 전하셔야 됩니다. 나중에 천국에 가서 심판당할 수도 있어요. 이것은 방조죄가 분명히 내가 예수를 믿고 구원받아야 천국에 간다는 걸 알면서도 이것을 전하지 않으면 방조죄가 돼요. 뻔히 지옥 간 줄 알면서 전하지 않으면 나 자신도 당할 수 있다 이거요. 이것은 부모만이 문제가 아니에요. 내 형제간이나 내 친척 이웃간에도 마찬가지예요. 안 받아들이면 할 수 없는 거지만 반드시 전할 건 전해야죠.
뻔히 죽을 줄 알면서도 안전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오늘 말세 가정의 달을 맞이한 우리가 해야 할 일이에요. 뻔히 죽을 줄 알면서도 나 몰라라 하면은 하나님이 나 자신에게도 나 몰라라 할 수 있어요. 내가 할 바는 다 해야 돼요. 자, 그러니 오늘 우리 이 부분을 분명히 정리하세요. 싫든 좋든 싫어하든 할 말은 해야 돼요. 내 형제가 됐든 부모가 됐든 내 일가 친척이 됐든 예수를 믿고 구원을 받아야 돼요. 하나님의 뜻을 받들어서 뜻 가운데 밑거름도 받침대가 되고 그 뜻을 받드는데 밑거름이 돼야 돼요. 이렇게 전달해서 부모가 됐든 형제가 됐든 일가 친척이 됐든 천국에 갈 수 있도록 우리가 할 바를 해야죠. 어느 권사님 한 분이 천국 갔다 와서 간증을 했는데 천국이 12칸 문이 있는데 각 문마다 들어갔는데 못 들어가게 하더래요. 아, 내가 일을 많이 하고 기도를 많이 해서 12칸, 12대문에 들어가라 하구나. 마지막 문에 들어가서 거기도 못 들어가겠어. 예수님을 좀 만나게 해달라고. 예수님 올라오시는데 못 알아보시더래요. 아니, 내 형제들은 다 어디로 가고 너만 왔느냐 그러더래요. 그 지옥 갔죠. 예수 안 믿어하고 지옥 갔죠. 나도 너를 모른다고 그러거든. 나도 너를 모른다. 이게 중요한 얘기예요. 우리가 아는 것이 죄라고 우리가 알고 있는 한은 이것을 전달을 해야 됩니다. 부모님들한테 엄마, 아버지, 예수 믿고 구원받아야 돼요. 천국에 영원히 살아야 됩니다. 또 우리 일가 친척 형제들에게도 반드시 전달해야 돼요. 안타까운 거, 애통한 마음으로 전달해야 돼요. 애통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죠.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이 부분 분명히 해서 이 가정의 날을 맞이해서 더군다나 요즘 말세인데 주 안에서 엄마가 됐든 어르신이 됐든 아버님이 됐든 일가 친척이 됐든 형제가 됐든 반드시 전달해서 구원을 받아서 천국에 가서 영원히 사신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두 번째는요, 자녀를 믿음으로 양육시키십시오. 우리가 말세의 가정의 날을 맞이하여 자녀를 믿음으로 양육시키셔야 돼요. 자, 본문 두 번째로 보면 또 아비들아 너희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고 오직 주의 교양과 훈계로 양육하라. 자녀를 믿음으로 양육시키라는 거예요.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고 성질로 하지 말고 믿음 안에서 주의 교양과 훈계로 양육하라. 믿음 안에서 양육하라. 이것이 두 번째로 주시는 말씀으로 우리 가정의 달을 맞이하여 자녀들을 믿음으로 양육시키도록 하십시오. 믿음으로 양육시키셔야 돼요. 쉽게 설명드리면 믿음 안에서 양육시켜서 구원받아 천국에 갈 수 있도록 하라는 거예요. 사실 맞는 것이 내 자녀를 믿음 안에서 양육시켜 천국에 가게 해야 되는 것이 우리가 당연히 해야 될 일 아니에요. 아니, 내가 낳은 자녀 아닙니까? 진실로 내 자녀라면 천국에 갈 수 있도록 믿음으로 양육시키는 것이 참다운 부모 아니에요? 분명히 천국에 가야 되는데 자녀가 예수도 안 믿고 교회도 안 나가는데 내버려 두는 거 내가 낳은 자식 아니에요? 내가 낳은 자식이면 그렇게 안 하겠죠. 아니, 내가 낳은 자녀니까 진실로 내 자녀라면 천국에 갈 수 있도록 믿음으로 양육시키는 게 참다운 부모 아니에요? 아니, 내가 안 하면 누가 할 거예요? 내가 안 하면 자식이 죽는데 해야지 어떡합니까? 배임죄 배임죄 하는데 이것이 배임죄예요. 뻔히 죽는 줄 알면서 안 하면 어떻게 해요? 우리 어머니가 나만 보면 예수 믿어야 한다고 그 소리가 아주 제일 듣기 싫었어요. 나만 보고 아주 교회 나가야 된다. 예수 믿어야 된다. 자, 안 하면 사이가 불편하니까 할 수 없이 교회를 다녔는데 만약에 내가 예수 안 믿고 죽었다면 얼마나 끔찍한 일이에요. 생각하면 그때 예수 믿어야 한다고 당부하던 그 목소리가 얼마나 고마운지 몰라요. 만약에 예수 안 믿고 응? 죽어버렸으면 어떻게 될 거냐. 지금 아주 지옥에 가서 아주 응? 원망 불평하고 있을 거 아니에요.
물론 싫다는데 강제로 할 수는 없지만 그냥 보고만 있어도 안 되죠. 내가 할 바를 하시라는 거예요. 10번 찍어 안 넘어가는 나무가 없다는데 하셔야죠. 이것이 자녀를 살리는 올바른 방법입니까? 예, 못해요. 나중에 그 원망 다 어떻게 하려고요? 내가 바라본 우리 어머니는 오직 예수밖에 없었어요. 그러니 내가 오직 예수밖에 할 것이 없잖아요. 맹모 삼천지교라고. 부모가 하는 것을 자식이 따라가게 돼 있다 이거예요. 그 자식을 위해서 맹모가 서당 옆으로 이사가고 싶고 묘지 있는 데 이사가고 싶고 어디로 이사하고 싶어 시장 저작거리로 이사하고 싶어 한 게 아니에요. 이 자식을 어떻게 양육을 시켜볼까 하고 부모가 솔선수범하니까 자녀가 따라와서 맹자가 된 거예요. 아, 저작거리에다 갖다 놓으니까 저작거리 노름만 하더라는 거예요. 묘지 있는 데로 이사 갔더니 묘지 노름 하는 일만 하더라는 거예요. 서당 옆으로 이사를 갔더니 공부만 하더라는 거예요. 그런 맹자가 된 거예요. 이건 중요한 부분입니다. 자녀가 믿고 잘 믿고 안 믿고는 자녀들의 문제지만 나 자신은 예수 믿어야 산다는 자세를 근본으로 가지고 사셔야죠. 그래 우리 엄마는 교회밖에 모른다. 우리 엄마 마음을 기쁘게 하려면 교회를 가야 된다. 이렇게끔 자식에게 심어야 돼요. 내가 꼭 막 너 예수 안 믿으면 죽어 어쩌고 하지 말고 노엽게 하지 말고 부모가 그런 자세를 하면 부모를 위해서도 나오게 돼 있다 이거예요. 이게 돼야 됩니다. 나 자신은 예수 믿어야 산다는 자세를 근본을 가지고 사셔야죠. 한석봉이 엄마가 떡을 쓸면서도 이렇게 불을 꺼놓고도 이렇게 쓸 수 있을 정도로 이 정도로 돼야 된다고 항상 자세가 잡혀 있으니까 자식이 공부를 안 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야 한석봉이 된 거 아니에요. 자, 맹자 엄마, 한석봉이 엄마같이 해야 돼요. 오늘 이 방송 보시는 분들은 반드시 이와 같이 해야 돼요. 이것이 부모가 자녀를 믿음으로 양육시키는 방법이에요.
혼자 교회 다니면서 아주 기도는 아주 열심히 하고 다니고 집에 가서는 뺑덕 엄마, 팥쥐 엄마같이 하고 다니면 안 되죠. 집에 가서도 맹자 엄마같이, 한석봉이 엄마같이 믿음의 엄마로 사실 그냥 교회 와서는 막 혼자 막 다 교회를 휘둘러가지고 원팔 왼팔이다고 돌아다니고 집에만 오면 뺑덕 엄마같이 팥쥐 엄마같이 하면 되겠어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이 부분 분명히 하세요. 내가 집에가 됐든 자녀가 됐든 누가 됐든 항상 예수 믿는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행동을 해줘야 자녀가 안 따라올 수가 없잖아요. 나는 아주 교회 다니기 싫은데 그냥 우리 어머니가 하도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다녔어요. 어쩔 수. 근데 그 어쩔 수 없이 다니다 보니까 결국 하나님 앞에 잡힌 바 되더라는 얘기예요. 우리 한 사람 안에 이 부분 정리해서 이 가정의 달을 맞이해서 자녀를 양육시키되 믿음 안에서, 믿음 벗어나서 잘해주지도 마세요. 그냥 너 밥 먹으려면 먹고 말라 말라. 믿음 안에서만 양육시키죠. 그래서 남겨줄 건 뭐냐? 잘 먹이고 잘해주고 잘 입히고 해봐야 남은 거 아무것도 없습니다. 믿음 안에서 잘해줘야 믿음만 남으면 살게 돼 있어요. 마지막으로 상하간에 잘하십시오. 상과 하를 상대함에 있어 진실함으로 하라는 겁니다. 상은 하가 신뢰할 수 있도록 성실과 신뢰, 진실함으로 할 것이요. 하는 상을 대함에 있어 존중하고 경청하여 옳고 그름에 따라서 행동하는 있어 서로 간에 유익이 될 수 있도록 하셔야죠. 이것이 본문의 마지막으로 제시한 부분. 종들아 두려워하고 떨며 성실함으로 육체의 상전에 순종하기를 그리스도께 하듯 하여. 이 말씀 뭐냐? 믿음 안에서 상은, 믿음 안에서 내 윗사람은 그리스도께 하듯 하라 하는 것은 우리 구원하고 직결된 문제라는 얘기예요. 상을 가지고 이 사람을 우습게 알았다는 뭐요? 예수님하고 관계도 끊어져요. 대개 삼각산에 가면 이런 사람들 많은데 아주 막 기도를 얼마나 24시간 거기서 파고 아주 천막치고 하는데 따다라닥 딱딱딱딱. 그런 사람들 대개 보면 교회도 없고 교단도 없고 조계도 없어요. 그냥. 이 사람이 있어야지, 이 사람.
성실한 마음으로 육체의 상전에게 순종할 그리스도께 하도다요. 구원은 따다라닥닥해서 나오는 게 아니다 이거예요. 삼각산에 24시간 기도한다고 나오는 게 아니다 이거예요. 기도원에 가서 6개월, 7개월 막 수염은 아주 있는 대로 길러가지고 막 기도만 하고 거기서 나오는 게 아니에요. 상전들에게 그리스도에 대해야 돼요. 내 구원도, 응? 내가 구원 받냐 못 받냐는 게 상전에가 직결되어 있다는 얘기예요. 이 얼마나 무서운 말씀입니까? 바로 이 부분을 제시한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떻게 되냐, 상은 하는 상을 신뢰하고 순종하고 받들되 거기에 내 구원과 직결되어 있다는 사실을 알고 해야죠. 자, 사실 맞는 것이 상하 같은 상하로간을 세운 궁극적인 목적은요, 선을 이루기 위함 아니겠어요? 이 사람은 아랫사람을 잘 보살펴서 이 세상 가운데 사는 동안 믿음을 지켜나가며 영생을 얻어 천국에 가게끔 하기 위해서 세운 것 아닙니까? 이것이 상으로서 밑에 사람을 대하는 마땅한 도리 아니겠어요? 이 땅에서 막무가내로 아랫사람들 부르려고 하고 공갈치고 협박하면 안 되죠. 쉽게 설명드리면 이 사람이 의지가 되고 신뢰가 되고 믿고 맡길 수 있는 사람이 되어줘야 된다는 거예요. 이것이 본문 마지막 절에 주시는 말씀 아니에요? 아랫사람도 마찬가지로 이 사람에 복종하고 이 사람이 평안하게 내 문제를 해결해 갈 수 있도록 하셔야죠. 여기서 중요한 것은 상하 간의 관계에서 불편함이 생기면 나 자신의 문제도 해결이 안 되지만 그 다음 자녀들의 문제, 사업장의 문제, 내 삶의 문제, 심지어 건강에 모든 것이 스톱된다는 것을 아셔야죠. 나하고 상하 간의 관계에서 이 사람하고 아랫사람하고 불편함이 생기면 그 다음의 문제는 모두 스톱됩니다. 평안하게 소통이 돼야 될 거예요. 하수도가 위에서 막혔어요. 위에서 내려오는데 하수도가 막혔어. 그러면 그 밑에 있는 분들은 뭐가 되겠어요? 다들 안 뚫려요. 문제가 해결 안 돼요. 전기가 선이 이렇게 위에서부터 내려오는데 선이 중간에 끊겼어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불 안 들어와요, 불. 이게 잘 정립이 돼야 돼요, 상황은.
자, 요즘 말세라 그런지 이 부분이 아주 잘못되어 가고 있는 것 같아요. 아랫사람보다 위에 있는 사람이 더 문제인 것 같아요. 이 사람들이 잘해야죠. 제대로 분별하고 옳고 그름을 분명히 가려서 할 것 안 할 것, 가야 될 것, 하지 말아야 될, 가지 말아야 될 걸 분명히 해줘야죠. 아니, 잘못해서 아랫사람 죽이면 나중에 심판 때 어떻게 감당할 거예요? 우리 소리방송을 듣는 특히 주의 종들은 이 부분을 잘해야 됩니다. 자, 소경이 소경을 인도하면 둘 다 구덩이 빠져 죽잖아요. 주의 종들은 이 부분을 잘해야 돼요. 뭐가 옳고 그름을 가려가지고, 응? 시켜야지. 아주 주의 종들이, 응? 예수를 섬기고 하나님을 받들고 하나님 뜻을 받들어가고 어떻게든지 믿음 안에서 영혼 구원에 앞장서야 되는데 엉뚱한 거 가지고 돌아다니면서 막 난리도 치고 있어요. 나중에 심판대 앞에 가서 어떻게 감당할 거예요? 나도 하나님의 사자, 새끼도 사자는 사자니까 내가 할 말을 하겠어요. 심판대에 가서 끝장난다. 잘하셔야지. 여기 내가 이 제단에 몇 년이나 더 서 있으나 몰라도 서 있는 동안 잘하셔야지. 그냥 막 성도들 때는 옳고 그름도 안 가리고 그냥, 응? 가야 될지 말아야 될지를 모르는데 아무데나 막 끌고 가고 억지로 그렇게 공갈치고, 응? 협박하고 공갈치고 사기나 치고 그러면 되겠어요. 상하간에 잘해야 됩니다. 응? 밑에 사람 밑에만 하지만 위에서 잘못했다면 가중처벌됩니다. 아니, 뭐, 몇 년이나 살다가 죽으려고 그렇게, 응? 엉뚱한 데로 성도들 끌고 가고 난리를 치고 있어요. 요즘 우리 가정이라는 말이 이 부분 분명히 해야 돼요. 아랫사람 윗사람을 받드는 건 더 잘해야 되지만 이 사람도 아랫사람에 대해서 잘해야 됩니다. 옳고 그름을 분명히 가리고 할 것 못할 것 분명히 가려서 이건 안 되고 이건 하지 마라, 이건 죽는다. 사람인지라 모자랄 수도 있어. 부족할 수도 있고 허물도 있고. 근데 원칙을 가지고 살아야 될 거 아닙니까? 원칙을. 위에서 잘못돼갖고 밑에서 위에서 빤히 잘못된 거 알고 그 아랫사람이 끌려가도 그것도 죽는 거예요. 난 안 보니까, 응? 앞에서 인도하는 대로 따라갔습니다. 그럼 구덩이 안 빠져? 빠져 죽지.
잘하셔야죠. 그러니까 우리 가정의 달에 이 부분을 철두철미하게 정리해서 하자가 없어요. 아랫사람은 상하고도 하자가 없어야 되면 상은 또 아랫사람을 위해서 하자가 없어요. 오늘 마지막 주에 지시한 게 저희와 너희의 상전이 하늘에 계시고 그에게는 외모로 사람의 제한이 없는 줄 너희가 압니다. 모든 것은 하나님이 보시기에 합당하도록 인도를 해야죠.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하도록 옳고 그름을 가려주고. 내가 그래도 29년 전에 처음으로 목회를 시작하면서 시작한 목적이 뭐냐? 다 보면은 공갈이나 치고 거짓말이 나오고 그래서 아, 나는 제단에 서서 내가 제단에 서 있는 한은 절대로 이런 일을 하지 말아야 되겠다고 쓴 거예요. 그리고 오늘까지 지켜왔어요. 다음 주까지는 어떻게 지켜나가고 그 다음 주는 어떻게 되나 모르지만 살아있는 동안에 내가 지켜나가려고 그래요. 그러니까 우리 이 부분을 잘 정리해서 상하간에 잘 하십시오. 그래야 내가 살고 내 영혼도 살고 내 생명도 살고 또 내 자녀, 내 가족까지 살려나갈 수가 있어요.